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기독교인들은 성경의 가장 첫 구절로 하나님의 창조를 만나죠. 하지만 최근에 이런 기사를 봤어요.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논쟁 중에 하나는 창조 대 진화의 논쟁이라고요. 이 방송을 듣는 램청자 여러분들은 대부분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기독교인이죠. 하지만 오늘 방송은 하나님의 창조를 인간의 과학으로 증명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저 영적으로도 기능으로도 너무도 부족한 한 명의 렘넌트가 부족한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포럼을 나누는 자리입니다. 영적인 사실을 재창조하는 시간, Fact Talk Recreation, 포럼 공장 팩토리입니다. 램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 Fact Talk Recreation 팩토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원래부터 제가 재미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오늘 방송을 준비하면서는 더욱 웃음기를 빼고 차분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언제 아는 Remnant가 제게 이런 부탁을 한 적이 있어요. 혹시 창조와 진화에 대해서 정리된 자료를 가지고 있냐고. 그 Remnant가 그런 요청을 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었어요. 제 전공이 자연과학 쪽이기 때문에 예전에 그런 주제로 나름 제가 생각하는 바를 발표했던 적이 있거든요. 어떤 Remnant의 전도 대상자 친구가 성경의 초과학적 부분에 대해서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하니까 혹시 그 부분을 조금 설명하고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저는 그 자료를 지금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요청을 들어줄 수 없었는데요. 혹시 그 자료를 아직 가지고 있었더라도 쉽사리 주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그게 답이 될 수 없다는 걸 너무 잘 알거든요.
하지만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한 번쯤 제가 가진 신앙에 대해서 포럼을 나누는 시간은 가지면 좋겠다 생각하고 기도로 준비했어요. 분명히 어느 한쪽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 만한 그런 이야기는 아닐 거예요. 왜냐면 저는 제가 가진 지식으로는 이 어려운 주제에 대해서 어느 하나 증명할 수 없다는 걸 너무 잘 알거든요. 그래서 과학적인 논증은 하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혜만 담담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저한테도 메시지가 많이 날라와요. 유튜브 영상 같은 거 있잖아요. 창조과학회. 창조가 과학적으로 증명될 수 있는데 과학자들이 하나님을 몰라서 이를 부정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노아 시대의 홍수 사건을 지층 연구를 통해서 증명했다든지, 뭐 이런 걸 널리 퍼뜨려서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해야 한다든지 그런 이야기들이 참 많이 들어와요. 어, 하나님 믿는 과학자들이 힘있게 일어서서 뭐 하나님의 창조를 증명하는 데 더 힘을 써야 되지 않냐, 그런 이야기도 사실 가끔 듣게끔 돼요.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의 중심 자체는 참 순수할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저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신뢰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는 긍정도 부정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냥 담아두는 편이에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저 자신도 그런 부분에 관심이 없지는 않았거든요. 분명히 성경의 말씀이 사실인데 그렇다면 역사적으로 분명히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는 과학적으로 접근해도 충분히 검증이 가능하지 않을까? 성경에서 무척 쉽게 적어 놓은 것들, 그 사실에 대해서 어, 나름 자료, 자료도 찾아본 적이 있었고 또 제 호기심을 좀 달래보는 그런 시간을 가진 적도 있어요. 만약에 과학 공부를 막 시작하는 입장이거나 대단히 어린 렘넌트들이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건 대단히 긍정적인 호기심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은 어떻게 창조되었을까? 그거는 당연히 한 번쯤 해볼 수 있을 만한 그런 호기심이죠. 하지만 저 스스로는, 그러니까 지금 제 나이에서 어, 저 스스로는 창조 그 자체를 인간의 과학으로 증명하는 일에 시간을 빼앗길 필요가 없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하나님이 제게 주신 사명이 세계복음화, 영혼 구원, 거기에 있지 창조의 지식적인 증명에 있지 않다는 거를 조금 알았거든요. 그리고 영혼 구원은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는 사실도 인정하게 됐어요. 우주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계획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마음을 가지고 탐구하는 정신을 가지는 거는 너무 좋죠. 그런데 제 하찮은 지식을 가지고 창조가 사실임을 증거하겠다고 달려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를 알게끔 된 거예요.
현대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죠. 성경의 초과학적 사건들은 어, 현대 과학으로 증명할 수가 없죠. 그런데 그게 창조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창조도 창조지만 더 큰 난감한 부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잉태와 부활 사건이거든요. 특히 부활이요. 사실 성경을 가지고 과학자들을 괴롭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뭐냐면요, 사도신경을 외우는 거예요. 우리가 매주 교회에서 고백하는 그 사도신경이요. 과학적으로 접근 가능한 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이 사실 외에는 아무것도 과학으로 증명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단 한 구절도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매주 신앙 고백을 하지만 그 사도신경의 근거가 애초에 인간의 과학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겠죠. 세상의 많은 과학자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진화론을 통해서 성경의 권위를 떨어뜨린다. 거기에 맞서서 창조과학을 세워야지 믿음 없이 가만히 있을 거냐고요. 그게 어느 정도는 수긍이 가요. 사실 적지 않은 과학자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있고, 그리고 심지어 그 중에서는 성경에 대해서 대단히 비아냥거리는 학자들도 있기는 있어요. 그리고 그분들이 발전시킨 과학기술이 정말 생각도 못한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기도 해요. 그런데 제가 말씀 들으면서 붙잡은 언약이 그 과학자들이 기독교인의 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애초에 애굽을 살리러 가자고 그렇게 찬양을 하지 애굽을 쳐부수러 가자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진 않잖아요. 물론 그 안타까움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알아요. 일단 깝깝하거든요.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부터 시작해서 리처드 도킨스의 만들어진 신까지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내가 믿는 하나님이 사실이라고 이야기를 한들 너무 세상과 동떨어진 이야기처럼 들리니까 깝깝할 수 있어요. 저도 이 사실 때문에 마음속에 도발을 많이 당했던 것 같아요. 아, 정말 화끈하게 반박하고 싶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학자들이 아무 소리 못할 정도로 확실한 지식을 내가 가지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잘 따지고 보면 제가 기도를 해봤는데 그 지식을 제가 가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전혀 득이 되지를 않아요.
정말 만에 하나 남들을 뛰어넘는 지식을 가지고 있더라도 논리적으로 이기는 것에 지나지 않아요. 그걸로 설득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는가, 이거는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과학자들 중에는 무슬림들도 많이 있어요. 이분들도 알라에 의한 창조 자체는 사실로 믿어요. 그리스도를 믿는가는 완전히 다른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그나마 그것도 잠시예요. 잠시. 애초에 그것이 사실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어, 믿으려고 들지도 않을 거고요. 인간 수준에서 증명 가능한 모든 것들은 인간 수준에서 반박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음모론이다 뭐다 해서 또 다른 논쟁의 씨앗이 되겠죠. 바울도 아테네에서는 논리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려고 했대요. 그런데 듣는 사람들이 극소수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세상의 훌륭한 학자들에 비해서는 아는 것이 제로에 가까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제가 좀 부족한 거지 제가 가진 복음이 부끄럽다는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그래서 깝깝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발견했던 것 같아요. 학계에서는 모른다는 것이 능력의 부족처럼 느껴질 수는 있는데요. 뭔가를 설명하지 못하면 어, 너무 부끄러운 상황을 당하기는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모든 비밀을 다 알지 못한다, 이걸 인정하는 거는 어, 축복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창조했을까 싶은 부분은 사실 너무 호기심이 생길 수 있는 분야거든요. 저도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 본 적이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능력이 너무 부족해서 어, 조금도 뭔가를 만들지 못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지식이 그 정도밖에 안 됐던 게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조금 더 지식이 있었으면은 어느 시점부터는 증명되지 않은 가설을 사실인 것처럼 끼워 맞춰서 밀어붙일 수 있거든요. 하나님은 성경 저자들한테 실제 벌어진 사건에 대한 기록은 은혜로 주셨지만 그 모든 과정, 그 모든 과학적인 프로세스를 설명해 주시진 않으셨잖아요. 그게 성경에 기록될 이유가 없기 때문 아닐까요? 어차피 설명해봤자 그 저자들 머리만 아팠을 거고, 그리고 그걸 다 설명 들었으면 모세가 어우, 창세기를 쓰기 힘들었겠죠. 그걸 충분한 근거가 없는 상황에서 사실이니까 사실이어야 돼, 이런 이유 하나로 다 끼워 맞춰버리면 이건 조금 말하자면은 성경에 대한 모독일 수도 있고 과학이라는 학문에 대해서 신뢰일 수도 있겠죠.
물론 그런 것에 도전하는 학자들은 제가 보기에는 무척 훌륭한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한 분야에서 남들이 하지 못한 업적을 이룬 교수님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러니까 저 입장에서는 감히 쳐다보지도 못할 그런 분들이 그런 것에 도전하기는 해요. 그런데 세상에 어떤 훌륭한 분들이라도 하나님의 작은 것 하나 알 수 없다는 사실을 저는 알거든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세상에 어떤 것 하나 알지 못하지만 그리스도 하나를 믿기 때문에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다고요. 물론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는 진화론적 사고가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지면 창조 역사가 부정당하고 인간의 영성이 부정당하고 결국 창세기 삼 장 사건이 없던 일 또는 신화가 돼버리니까 그리스도의 필요성 또한 부정당한다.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하나님 없이 그냥 살아도 돼. 그런 이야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성경의 권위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이것이 사실임을 증거하는 데에 생을 거시는 거예요. 그 의도 자체는 너무 좋아요. 그런데 제가 감히 말하자면요. 어, 실제 과학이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지, 그리고 지금 현장에서 연구하는 과학자들한테 진짜 필요한 것이 뭔지, 거기에 대한 생각은 다소 결여되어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은 솔직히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과학자들이 기독교인의 적이 아니거든요. 이 세상의 정사를 장악한 악한 영, 사탄이 우리의 대적이죠. 우리에게 정말 복음이 있고 믿음이 있다면은 세상의 과학이 하나님의 계획을 결코 막지 못한다는 사실을 인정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진행되는 과학자들의 여러 연구에 대해서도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지켜보고 오히려 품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예전에 로마 카톨릭은 성경을 사실로 믿기 때문이 아니라 성경을 사실로 만들기 위해서 잘못된 과학을 주입했어요. 성경을 사실로 믿는 거랑 성경의 과학적인 해석을 주장하는 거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거든요. 오직 그리스도가 영적인 사실인 거지 지구 중심적인 천동설이 사실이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도 과학자들이 성경의 권위를 침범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지만 지금은 지구가 돈다고 해서 그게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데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저는 어릴 때는 제가 참 많은 걸 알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자라면 자랄수록 제가 할 말이 없어지더라고요. 왜 훌륭한 교수님들이 그렇게 수줍어하시는지, 본인이 아는 것 외에는 표현하는 것을 그토록 조심스러워하시고 어려워하시는지 아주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천지를 그렇게 만만하게 창조하시지 않으셨다 싶어요. 과학자들이 성경을 부정하네, 뭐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인간이 지금까지 쌓아놓은 과학이 성경을 증명하기에도 부족하고요. 부족, 부정하기에도 한참은 부족한 것 같아요. 우주의 형성 과정을 우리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을 거라 그렇게 기대하고 도전을 거듭하고 수많은 연구를 하고 정말 뭐 국제적으로 연합해서 정말 좋은 장비를 만들고 중력파를 발견하고 그렇게 하지만 어, 이게 까면 깔수록 오히려 더 지금까지의 지식이 불완전하다, 이걸 알게끔 되는 상황이거든요. 저는 그래도 과학도라서 팔이 안으로 굽는 건지 몰라도 그러니까 이렇게 끝없는 도전 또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축복을 누리는 하나의 찬양이라고 생각을 하고 과학자들의 여정을 응원하고 부족하지만 저도 함께 갈 수만 있다면 함께 가고 싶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계속 까도 까도 끝이 없는 학문 속으로 돌입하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연구를 하게 될까요? 그 연구 자체에서 즐거움과 카타르시스를 느끼게끔은 되겠죠. 그런데 이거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후의 일이고 사실은 어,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원하는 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과학 다큐에서 보는 그런 멋있는 장면들이 전부는 아니니까요. 우리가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될 거는 반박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그분들을 살리는 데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뭐 우주의 탄생 과정, 막 창조와 진화, 너무 흥미로운 주제이고 저도 내성적이지만 썰을 푸는 건 되게 좋아해서 그래서 교양서적 수준의 흥미로운 이야기들은 어, 즐겁게 나누고는 해요. 물어보면 사실 좀 고맙기도 하고요. 그런데 사실 저도 아는 결론은 인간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알 수 없기 때문에 탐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조금씩 복음의 감사를 알아가면서 그래도 알고 싶다는 욕구, 이건 여전히 남아있는데 그보다는 살리는 데에 쓰임받고 싶다, 이런 꿈이 더 자라나게끔 되더라고요. 사실 예전에는 옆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보다 제가 조금 더 많은 걸 알고 싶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옆자리에 있는 사람도 내가 알고 있는 그 복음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싶다, 그 생각이 더 앞서서 들어요. 과학자들의 생각은 과학적이지만 과학자들의, 과학자들의 삶이 그렇게 과학적이지만은 않거든요.
제가 세상 모든 과학자들을 만난 적은 없지만 제가 만난 훌륭한 분들도 겉보기와는 달리 결국에는 무언가에 쫓기는 분들이었어요. 그렇게 괴짜 같은 모습도 멋있게 보였던 그런 시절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세상이 빅뱅 이론 시트콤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제게 주신 사명이라면 그러한 분들한테 제가 가진 유일한 지식인 그리스도를 전하고 싶다. 그런 소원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 방법이 나의 열심, 그리고 나의 지식은 아니겠구나. 그런 사실도 인정하게 됐어요. 뉴턴하고 아인슈타인과 함께 물리학의 흐름을 바꾼 삼 대 물리학자 중에 한 명이 제임스 클라크 맥스웰이에요. 전자기학의 아버지예요. 이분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과학자들 중에서 가장 독실한 신앙인이었고요. 장로님이었어요. 세상이 모두 인정하는 훌륭한 과학자이면서 세상이 모두 인정하는 훌륭한 신앙인. 이런 사람이 신앙 간증을 하면 전도에 큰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그런 제안을 받았는데 이 맥스웰 장로님이 완곡하게 거절하시면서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신앙은 하나님이 사람의 내면에 주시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제 롤모델을 아인슈타인에서 맥스웰로 갈아탔어요. 아마 이 이야기는 제 분야에만 한정되는 이야기는 아닐 것 같아요. 누군가가 꼭 그리스도를 알았으면 싶은데 제가 가진 지식과 능력의 한계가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벽에 부딪힐 때 맥스웰 장로님의 이 고백을 기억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 인생의 레마는 여전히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에요. 그리고 제 인생의 모토는 과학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한 설계도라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부족한 신앙인이자 모자란 과학도로서 그 사실을 그저 감사로 누리고 싶은 거지 몰라도 되는 것까지 알겠다고 기를 쓰고 싶지는 않아요. 하나님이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작은 지식이라도 제게 채우신다면은 오늘 했던 이 방송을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로서 또 포럼을 나누고 싶네요. 오늘 방송을 주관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 팩토리를 청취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